최근 말레이시아 수출에 성공한 한국의 FA-50, 아랍에미리트에서는 고배를 마셨지만 이번에는 멋지게 승리를 따내면서 2023년 수출 실적은 1승 1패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변국들의 반응을 보면 단순히 1승 1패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수주전에서 맞붙었던 중국과 인도가 유난히도 충격을 심하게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FA-50을 이길 수 없었는지 진지하게 분석하는 한편 괘씸한 한국 비행기를 눈에 띄는 대로 격추하라는 등 극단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니 말레이시아 수주전 결과 공개 시점에 불과 이틀 전에 FA-50을 떨어뜨렸던 아랍에미리트는 자신들의 선택이 정말 최선이었던 것인지 깊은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중국의 한 매체에서는 말레이시아 수주전에서 어째서 한국을 이길 수 없었는지를 분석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웬일로 중국답지 않게 날카로운 분석을 하나 싶다가도 중간중간 뭔가 이상한 논리가 끼어들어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었는데요. 경쟁 기종들이 한국과 중국을 제외하면 전부 제대로 된 물건이 못 되는지라 탈락하는 것이 당연했고 말레이시아한테는 선택지가 그다지 많지 않다고 매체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가 한국과 중국 중에서 한국 쪽을 선택한 것은 성능에서는 중국이 훨씬 앞서지만 정치적 이유가 작용했기 때문에 입술을 깨물며 결정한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참 기가 막히게도 하는 말이 반은 맞는데 반은 틀립니다. 경쟁 기종이 이기기 쉬운 상대뿐이었던 것은 맞습니다. 이 시국에 구매했다가는 무슨 제재를 당할지 모르는 러시아의 미그 35, 개발 중이라 실체조차 없는 튀르키예의 훈련기 휴르젯, 초음속을 뚫지 못하는 이탈리아의 M346 모두 FA-50의 상대가 될 수 없는 기종들이죠. 그나마 카탈로그 스펙은 그럴듯한 인도의 테자스는 좋은 승부가 될 수도 있었지만 수출 실적이 전무한 테자스를 믿을 고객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제안한 기종은 어땠을까요? 중국은 당초 JF-17을 이 사업에 참여시키려고 했습니다. 중국은 이 전투기에 왠지 몰라도 엄청난 자신감이 있는데요. 2019년에는 파키스탄 독립기념일에 JF-17을 전시하고 말레이시아 총리를 초청해서 내부를 보여주고 직접 태워주기까지 했을 정도입니다. JF-17은 F-16을 노리고 만들어져 최고속도, 작전 반경, 엔진 추력, 레이더 성능 모두 F-16에 버금가거나 능가하는 성능을 갖췄다고 하죠. 그러면서도 파격적이다 싶을 정도로 저렴한 가격까지 갖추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식번호에 들어가는 17은 유치하게도 F-16을 능가한다는 의미로 붙인 것이라고 합니다. 개발에 협력한 파키스탄은 이 전투기를 소재로 탑건을 베낀 영화까지 찍었죠. 그런데 실상은 많이 달랐습니다. 기체 이곳저곳에 금이 가는 일은 부지기수였고 전기적 오작동으로 후방좌석이 제멋대로 사출되지를 않나 정작 제대로 사출이 돼야 하는 비상사출 모의 훈련에서는 아예 사출기가 작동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중국이 자랑스레 내걸었던 장점들은 사실 전부 구현하는 순간 가격이 솟구쳐서 가격 경쟁력을 잃어버리는 것들 뿐이었습니다. 중국은 사실상 JF-17이 실패작이 되어버리자 부품 수급도 귀찮았던 김에 말레이시아 사업에서 빼버렸습니다. 남의 나라 총리까지 태워가면서 영업에 애를 썼는데 자존심이 꽤 상했겠죠. 중국은 JF-17 대신에 한 단계 체급이 작은 L-15를 참여시켰습니다. 하지만 L-15는 기술의 계보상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 만들어진 것이었고, 그래서 같이 경쟁하던 이탈리아의 M346과 다를 것이 없는데도 중국산이라는 꼬리표까지 붙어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이건 자기들이 보기에도 승산이 그다지 없어 보였죠. 그래서 중국은 이번에 내보낸 보도에서도 L-15가 패배한 이유는 이런 방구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성능만 놓고 본다면 JF-17과 FA-50은 비교 대상조차 되지 못한다면서 한국이 중국을 경계하는 말레이시아의 정치적 입지를 이용해서 비겁한 승리를 거둔 것처럼 보도했는데요. 실제로 FA-50이 꺾은 중국 훈련기는 L-15이고 L-15는 감히 성능으로 FA-50에 덤빌 수 없는 수준이라 이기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중국이 원래 계획대로 JF-17로 수주전을 다 소화했다고 하더라도 가격도 비싸고 만든 중국도 안 쓰는 기종을 가지고 블록 20 업그레이드를 마친 FA-50을 이길 리가 만무합니다. 이렇게 전제부터 이상하다 보니 이를 본 중국 쪽 네티즌들의 일반적인 반응도 뭔가 이상한 것들 뿐이었는데요. 아직도 JF-17이 제대로 된 전투기인 줄 알고 FA-50과 JF-17 둘이 싸우면 JF-17이 무조건 이길 텐데 말레이시아는 어리석은 선택을 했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자기들이 수주전에 내놓은 기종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단순히 헐뜯고 싶어서 하는 말임을 잘 알 수 있죠. 개중에는 짜증나니깐 한국이 날리는 FA-50을 보이는 족족 격추시켜버리라는 극단적인 반응까지 있어서 눈살을 찌푸려지게 했습니다. 한편 인도 역시 한국을 상대로 고배를 마시고 분한 마음을 참지 못하는 듯 보이는데요. 그도 그럴 게 이번에야말로 자국산 전투기 테자스의 첫 해외 수출이 성사되나 싶었는데 한국에 가로막혔기 때문입니다. 인도 언론 또한 사업 결과가 발표되자 발빠르게 이 소식을 실어 날랐고 테자스가 또 수출에 실패했다는 사실에 한국의 FA-50이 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랬던 것인지 분석에 나섰습니다. 인도 언론은 FA-50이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에 성공한 것을 가장 큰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FA-50은 폴란드 수출을 계기로 블록 20으로의 업그레이드를 확정짓고 AESA 레이더 탑재, 공중급유를 통한 작전 반경 확대, 공대공 미사일의 통합 등의 성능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인도 언론은 이를 통해 FA-50이 말레이시아의 까다로운 사업 조건을 단숨에 돌파하고 상위 기종이었던 F-16에 버금가는 성능을 얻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FA-50과 테자스는 마지막까지 경합을 펼쳤지만 끝내 테자스가 패배했다고 전했는데요. 마지막까지 남은 두 후보 중에 하나가 테자스였다는 주장에 딱히 근거는 없지만 그래도 인도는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습니다. 다만 순순히 물러날 생각은 없어 보였는데요. 인도는 얼마 전 자국에서 열린 에어로 인디아 2023 행사에서 테자스의 개량형인 테자스 MK2의 mock-up을 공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 수주전 패배를 계기로 인도에는 이 테자스 MK2의 개발을 서둘러야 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는데요. 결국 아무한테도 팔 수 없었던 원본 테자스를 버리고 새롭게 개량해서 FA-50에 패배한 설욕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테자스 MK2는 전반적으로 기체 크기를 늘리고 엔진과 레이더를 교체해서 무장의 운용폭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거기에 공중급유용 probe를 설치하고 내부 연료 탱크를 늘리는 동시에 외부 연료 탱크도 달 수 있게 개량의 작전 반경을 크게 늘릴 계획이죠. 다만 이러한 개량 방향성은 과거 스웨덴에서 그리펜을 그리펜 NG로 개량한 방식과 매우 유사한데 이 당시 그리펜이 이로 인해 급격한 가격 상승을 겪었던 선례로 보아 테자스 MK2 역시 가격 상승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테자스가 팔린 적은 없지만 그나마 괜찮은 세일즈 포인트는 가격이 싸다는 점이었는데 이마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래서는 FA-50에 설욕하기에는 갈 길이 너무 멀죠. 한국은 이처럼 경쟁자들을 제압하고 사업을 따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경쟁자들이 따라붙을 것을 대비해 늘상 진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블록 20으로 획득한 성능들만 해도 전혀 다른 항공기라 해도 좋을 만큼 급진적인 변화였는데 얼마 전에 또 다른 개량을 암시하며 추격자들을 따돌리고 있습니다. 호주 아발론 에어쇼에서 카이와 록히드 마틴은 FA-50의 시뮬레이터를 일반에 공개하고 체험 운전까지 제공했죠. 그런데 여기에 사용된 시뮬레이터가 기존의 FA-50에서 볼 수 있던 시뮬레이터나 콕핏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FA-50의 콕핏은 나름대로 디지털화가 적용되어 여러 개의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F-15, F-16, F-18 등 미국제 4세대 전투기들의 조종 계통과 매우 유사하고 그 덕분에 FA-50은 이들 기종으로의 전환 훈련에 최적화되어 있죠. 그런데 이번에 공개된 시뮬레이터는 조종석 전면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디스플레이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약칭 LAD로 불리는 대화면 시연장치로 F-35가 처음으로 선보인 후 이제는 5세대 전투기의 기본적인 소양이 된 기능입니다. LAD가 제공하는 조종 편의성은 이전의 어떠한 조종석 인터페이스와도 격이 다르다고 하죠. 이번에 FA-52 시뮬레이터에 이 LAD를 달고 나온 것은 추후 실제 전투기의 콕핏에도 적용할 계획이 있으며 그렇게 될 경우 5세대 전투기로의 전환 훈련까지 가능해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KF-21이 여전히 개발 중이라서 아직까지 서방에서는 F-35 외에 5세대 전투기의 선택지가 없는 상황. 서방 대부분 국가의 최주력 기종 훈련에 필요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미래의 FA-50은 앞으로 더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인데요. 이런 상황이 중국과 인도만큼이나 배아플 나라가 있으니 바로 아랍에미리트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한국과 방산협력을 강화하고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으면서도 훈련기 사업에서는 FA-50을 고르지 않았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아랍에미리트는 다시 FA-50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사업 이후 한국을 달래기 위해 미국이 더 이상 전투기를 팔아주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FA-50을 산다 한들 기종 전환 훈련의 메리트가 없어져 버렸다며 다소 변명하는 투의 기사를 내보내는 등 아쉬워하는 모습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반면 한국의 FA-50은 아랍에미리트를 놓치긴 했지만 말레이시아라는 더 의의가 큰 수주전에서 승리함으로써 추후 수출 전망이 더욱 밝아졌는데요. 앞으로도 한국이 경쟁자들의 추격을 뿌리치고 방산시장을 선도해 나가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